두둔. 오늘은 저희가 헤어 클리닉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그럼 바로 보러 가실까요? Go go! 네, 우선 클리닉을 시작하기 전에 빗질을 잘 해주세요. 네, 우선 첫 번째로 약을 도포를 해줄 건데요. 한 가닥을 잡아서 약을 아래서부터 위로 쭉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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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라줍니다. 이런 식으로 다 꼼꼼하게 잘 발라주었습니다. 도포 미스테리즘을 아주 좋답니다. 물로만 가볍게 헹궈주세요. 아까보다 빗이 확실히 많이 들어간 거 보이시죠? 이제 이 단계를 본격적으로 들어갈게요. 스프레이를 머리 한 가닥 한 가닥 또 열심히 꼼꼼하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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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포를 해줍니다. 삼 단계는 일 단계와 똑같은 방법으로 도포를 해주시면 됩니다. 꼼꼼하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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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포를 해주세요. 이제 마지막 단계인 수분고데기로 머리를 펴주시면 되는데요. 어, 진짜 이때 윤기가 정말 많이 도는 것 같아요. 짜잔! 이렇게 모두 다 해줬는데요. 정말 머리카락이 물미역 같아요, 물미역. 이제 마지막으로 물로만 잔여물 없이 깨끗하게 헹궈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모두 잔여물 없이 깨끗하게 헹궈주었고요. 수건으로 물기를 탈탈 털고 빗이 어디까지 내려가나 볼게요. 과연 쭉 내려가요. 끝까지. 걸림돌 하나 없이 쭉 내려갑니다. 네, 이제 이 걸림돌 없이 내려가는 머리를 한번 말리고 올게요. 모두 말려주고 왔는데요. 이렇게 빗으로 말리고 빗어도 쭉쭉 잘 내려가요. 걸림돌 하나 없이. 완전 찰랑찰랑거리고요. 오늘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세요. 그럼 안녕!